어두움과 혼돈의 시대, 파괴의 바람이 유다 왕국을 휩쓸고 있을 때 하나님의 가장 큰 대변자 중 한 명이 될 운명을 지닌 한 남자가 태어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예레미야였으며 그의 목소리는 세대를 넘어 울려 퍼질 것이었지만 그의 삶의 이야기는 유다의 중심에서 거의 숨겨진 작은 마을 아나돗에서 시작됩니다. 그것은 제사장들이 살던 도시로 예루살렘 수도에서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었으며 그곳에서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그는 기원전 육백오십 년경 유다의 가장 잔인한 군주 중 한 명인 므낫세 왕의 치세 동안 태어났습니다. 그 당시 북왕국 이스라엘은 이미 아시리아 제국의 무자비한 힘에 의해 멸망하였고 그곳에는 고통과 탄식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반면 유다는 우상 숭배와 배교의 나락으로 점점 더 빠져들고 있었고 아시리아 제국, 이집트, 바빌로니아 제국은 정복과 배신의 치열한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부패한 왕들과 그들의 거짓말에서 멀리 떨어져 순수한 종교적 전통 속에서 자랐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과거의 위대한 예언자들 이사야, 아모스, 호세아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고 그의 삶이 그가 이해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사명과 얽혀 있음을 배웠습니다. 그의 민족의 운명이 걸려 있었고 그는 그 누구도 감히 전할 수 없는 메시지의 대변자가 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유망한 젊은 왕 요시야의 십삼 년째 유다 왕국이 희망의 마지막 숨결을 내쉬고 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레미야는 아직 젊은 나이였지만 하나님이 그에게 부르심을 주셨습니다. 그 부르심은 무시할 수 없는 그만큼 주권적이고 위험 있는 것이었습니다. 기원전 육백이십칠 년 그의 삶은 영원히 바뀌었고 그는 파괴와 구속이 얽히는 불확실한 미래의 비밀을 드러낼 예언자가 되었습니다. 예레미야의 이야기는 매혹적이면서도 불안감을 일으킵니다. 하나님이 그를 부르셨을 때 젊은 예언자는 자신이 준비되지 않았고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느꼈습니다. 그와 반대로 그의 반응은 진심 어린 겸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어린 아이에 불과해 이렇게 큰 임무를 맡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 불확신이 하나님의 부르심이 그를 넘어서기 때문에 그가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겸손을 반영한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을 영웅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성장하는 폭풍 속에서 그림자와 같은 존재로 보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말로 가장 미미한 존재라고 표현했습니다. 힘도 없고 목소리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그렇듯 하나님은 예언자의 약함을 들으신 것이 아니라 그의 조용한 순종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신은 거의 초인적인 차분함으로 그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며 네가 내게 명령한 모든 말을 전할 것이다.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의 약속이 아니라 또한 어두운 경고였습니다. 예레미야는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만이 아니라 유다 역사에서 가장 어두운 날들을 맞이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고난과 배신, 그리고 불확실한 미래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으며 그의 삶은 시험에 들어갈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은 드라마틱함 그 자체였습니다. 예레미야의 사역은 단지 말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예언을 시작한 역사적 순간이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기원전 육백이십칠 년, 세계는 국제적인 전환점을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바빌로니아 제국의 부상, 그리고 나부코드네살의 아버지 나보폴라사르가 강력한 지도자들의 죽음을 기회로 삼아 새로운 세계 질서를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한편에서 젊은 예레미야는 아마도 아나돗에서 시작하여 권력자들의 눈을 피한 채 평온한 마을에서 거의 알아차릴 수 없는 목소리로 그의 사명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알았던 것, 그리고 미래가 보여준 것은 바로 이 작은 예언자가 자신도 상상할 수 없었던 곳에서 큰 소리를 낼 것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긴 침묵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약 십삼 년 동안의 기록이 없습니다. 아무도 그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했지만 아마도 예레미야는 수도인 예루살렘으로 이동하여 왕국의 중심과 그 위험을 직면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여호야김 왕의 첫 해에 예레미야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왕에 도전하는 용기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용기는 거의 그의 생명을 앗아갈 뻔했습니다. 그가 성벽에서 선포한 설교는 그의 추방과 즉각적인 죽음의 위기를 초래했습니다. 그러나 물러설 수 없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미 자신의 사명을 결단했으며 그 어떤 것도 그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혼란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요시야 왕의 죽음 이후 유다 왕국은 더욱 혼돈에 빠졌습니다. 외세의 이익에 의해 왕위에 오른 여호야김은 예언자들에게 미움을 샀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를 비판하며 그의 죽음을 예언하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비극의 사이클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호야김의 뒤를 이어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왕위에 오르지만 그는 단 삼 개월 만에 바빌로니아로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왕위는 이제 공석이었고 그 자리를 느부갓네살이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 왕국이 얼마나 빠르게 멸망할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참을 수 없는 긴장의 시대였습니다. 이집트와 바빌로니아라는 두 강대국이 전쟁과 부패로 황폐화된 땅에서 지배권을 두고 싸우고 있었습니다. 유다의 미래는 한 줄기 실처럼 가느다랗게 연결되어 있었고 거대한 전투 속에서 예레미야라는 한 남자가 등장했습니다. 그는 전쟁의 영웅이 아니었고 누구도 듣고 싶어 하지 않는 진리의 목소리였습니다.
강한 눈빛과 그를 소모하는 사명을 지닌 예레미야는 끊임없이 바빌로니아의 승리를 주장하며 이집트나 다른 세력과의 동맹을 통해 저항하려는 어떤 시도도 헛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를 미쳤다고 생각했고 다른 이들은 그를 배신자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 있어 그는 필수적인 메시지 전달자였습니다. 예언자는 자신이 전하는 메시지가 환영받지 않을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어두운 피할 수 없는 것을 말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신의 심판이었습니다. 그의 강력하고 직설적인 말은 회개의 시간이 끝났음을 경고하는 것이었습니다. 예레미야의 말은 부드럽지 않았습니다. 그 처벌은 가혹할 것이며 오랜 시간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유다 백성은 그들의 조상들이 그렇게 많은 희생을 통해 얻었던 약속의 땅을 잃게 될 것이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예레미야의 고통은 명백했지만 유다의 운명에 대한 그의 명확한 인식은 냉정했습니다. 그의 설교에서 예레미야는 주저함 없이 말했습니다. 바빌로니아의 포로 생활은 피할 수 없는 일이었고 예루살렘은 무너질 것이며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의 심판을 실행하는 도구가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것을 피할 방법은 없었습니다. 더 나아가 그는 유다 백성이 우상 숭배로 지은 죄 때문에 이 모든 결과를 자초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의 메시지에는 희망의 미세한 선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포로 생활 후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 중 일부를 돌아오게 하여 새로운 언약을 맺고 회복시킬 것이라는 약속이었습니다. 약속의 땅은 영원히 잃어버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정화와 변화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어떤 역경 속에서도 예레미야는 결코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박해를 받고 조롱당하며 유배당하고 여러 번 홀로 남겨졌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드문 강인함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는 많은 면에서 대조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민감함과 애정은 깊었지만 그의 결단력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예레미야는 항상 사람들의 마음과 그의 민족의 운명을 이해하려 애쓰며 끊임없는 기도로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며 헌신했습니다. 심지어 그의 사명의 외로움과 실패의 느낌을 경험하면서도 그는 결코 자신의 부르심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예언자의 진정한 깊이가 드러납니다. 그는 단순히 파괴를 지켜보는 수동적인 관찰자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삶은 끊임없는 싸움이었고 그 싸움은 내면적, 외면적으로 이어졌습니다. 백성이 길을 잃어가는 슬픔과 회복된 미래에 대한 희망 사이에서 그는 늘 갈등했습니다. 그는 모든 고통의 끝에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사실을 알았지만 그들이 돌아올 때는 예전과 같지 않게 새로운 언약을 맺을 준비가 된 모습일 것이라는 희망을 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사역은 아무리 고통스럽고 힘들었더라도 세월을 넘어 울려 퍼지며 더욱 큰 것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바로 그 약속된 구속이 수많은 세월 후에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될 것이라는 약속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단순히 예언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고통으로 얼룩진 영혼이었고 많은 이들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사명으로 형성된 존재였지만 그의 사명은 민족의 운명에 있어 부인할 수 없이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외로움을 견디며 살았고 가족도 없이 가는 길을 걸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지혜로 예레미야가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그 결단은 처벌이 아니라 오히려 예고된 변화의 상징이었습니다. 그것은 멸망과 분리의 상징이었고 백성이 땅을 잃고 가정과 사회적 구조가 무너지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 비극의 모든 부분을 자신의 몸처럼 느꼈습니다. 그가 전하는 메시지에 대한 그의 연결은 깊고 친밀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메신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민족의 고통 자체가 되었습니다. 백성보다 먼저 예레미야는 바빌로니아의 포로 생활, 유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를 체험했습니다. 그의 슬픔은 너무나 깊어서 그는 눈물의 예언자라고 불리기까지 했습니다. 그는 마치 자신의 민족의 미래를 먼저 보고 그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처럼 그들이 겪을 파괴와 아픔을 미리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 슬픔은 백성들의 고통을 보는 데서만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또한 박해를 받으며 감옥에 갇히고 죽음의 위협을 받으면서 신체적, 정서적인 고통을 경험했습니다. 그의 말은 유다 왕국의 지도자들을 도전했고 그들의 부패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상태를 폭로했습니다. 그로 인해 예레미야는 적으로 간주되었고 그의 메시지를 들어야 할 사람들에게서 적대감을 받았습니다. 그의 동반자는 언제나 고독이었습니다. 그리고 절망의 극에 달한 순간 예레미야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충실한 사람이 이런 고통을 겪을 수 있는가? 그의 고뇌 속에서 그는 하나님께 자신을 속였다고 비난하며 죽음을 원하는 마음마저 가졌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깊고도 논쟁의 여지가 없는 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그의 주권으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고통조차도 그분의 통치 아래 있다는 것을 그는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예언자였지만 또한 한 인간이었고 그의 길은 고통스러웠지만 즉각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목적을 지닌 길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한 후 모든 것이 소멸된 것처럼 보였을 때 예레미야의 명성은 유다뿐만 아니라 바빌로니아까지 퍼졌습니다. 놀랍게도 바빌로니아의 왕 느부갓네살은 그를 예루살렘에 남겨두고 여전히 도시에 남아있던 유대인들과 함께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평화는 매우 취약했습니다. 유다의 총독이 극단적인 유대인에게 살해되자 땅은 불확실성의 장이 되었고 많은 유대인들이 바빌로니아의 분노를 두려워하여 이집트로 도망쳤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레미야가 이미 그들에게 이 탈출을 경고했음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들을 따라야만 했습니다. 이렇게 이집트에서 칠십 세가 넘은 나이에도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그의 사명을 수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외국 땅에서 사람들이 피난처를 찾은 그곳에서도 예언자의 목소리는 결코 잠잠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삶의 끝은 여전히 미스터리에 쌓여 있습니다. 일부 기록에 따르면 예레미야는 타핀이라는 이집트의 한 도시에서 돌에 맞아 죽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는 자신의 말을 듣지 못하는 동족들의 폭력에 희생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 사이에 전설이 태어났습니다. 그것은 예레미야가 실제로 죽지 않고 부활할 것이라는 신비로운 믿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성막을 회복시키고 예루살렘의 멸망 당시 그가 숨겨두었다고 전해지는 언약의 궤와 분향단을 되찾을 것이라는 믿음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미스터리로 가득 차 있으며 세대를 거쳐 이어져 왔습니다. 이 믿음은 예수 시대에도 중요한 단서가 되었을지 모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자신에 대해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말하는지 물었을 때 일부는 그가 예레미야라고 대답했습니다. 결국 두 사람 모두 고통과 시련에 지배받은 사람들이었고 그들의 민족 지도자에게 맞서 싸우는 용기와 가장 어두운 시간에도 깊은 희망을 불어넣는 능력을 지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그렇게 많은 고통을 겪었던 그 예언자가 실제로 부활할 수 있을까요? 만약 부활한다면 그가 돌아왔을 때 어떤 세상을 맞이할까요? 그리고 이렇게 예레미야의 여정이 끝납니다. 그는 수많은 역경 속에서도 결코 하나님의 목소리를 멈추지 않은 사람이었으며 그 목소리는 세기를 넘어 오늘날까지 우리의 마음속에서 울려 퍼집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예레미야의 삶과 유산을 둘러싼 미스터리에는 우리가 함께 풀어낼 수 있는 비밀이 여전히 숨겨져 있을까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아래 댓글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강력한 이야기들이 더 많이 필요하다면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각 클릭, 각 좋아요, 그리고 각 댓글이 더 많은 흥미로운 콘텐츠를 여러분에게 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고 친구들과 함께 이 여정을 공유해 주세요. 함께라면 호기심과 발견의 불꽃을 계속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그리고 예레미야의 미스터리가 우리의 진리를 향한 탐구에 계속 영감을 주기를 바랍니다.